국영티비에 나와 연일곱 시간을 혼자 웃고 떠들고 노래하고 호통치는 이 남자. 종신 집권의 길을 닦아놓고 십사 년을 통치하다 숨진 베네수엘라의 차베스 전 대통령입니다. 어, 그는 십삼 년 동안 매주 일요일마다 일 인 티비쇼를 벌였습니다. 어, 차베스는 막대한 오일머니를 공짜 복지에 쏟아부어서 국민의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빈민층의 환심을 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삼 연임에 성공했지만 국가 경제는 거덜났습니다. 쓰레기통에 지폐가 나뒹굴고 먹을 것이 없어 국민들의 몸무게가 평균 십 킬로그램 이상 빠졌습니다. 그런 차베스가 탁월한 리더십으로 미국의 신자유주의의 승세를 굳혀가고 있다고 치켜세운 방송이 있었습니다. 노무현 정부 당시 케이비에스입니다. 당시 많은 국내 언론이 차베스의 좌파 포퓰리즘 광풍을 경계했지만 케이비에스는 차베스의 실험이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해준다는 다큐멘터리를 방송했습니다. 며칠 전 케이비에스의 심야 시사 프로그램을 보면서 또 한 번 눈과 귀를 의심한 분들이 적지 않았을 겁니다. 김정은 위원장은 겸손하고 지도자의 능력과 실력이 있고 지금 경제 발전을 보면서 정말 팬이 되고 싶었다. 이런 말이 버젓이 대한민국 공영방송의 전파를 타고 안방으로 날아들었습니다. 광화문에서 나는 공산당이 좋다고 외쳤던 위인맞이 환영단의 단장 인터뷰였습니다. 이를 두고 케이비에스 내부에서도 북한 중앙방송을 보는 것 같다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국가기관방송이 현행법상 반국가단체 찬양 발언을 그대로 방영할 수 있느냐는 비판도 잇따랐습니다. 어떤 이념과 정당을 지지하던 케이비에스를 보든 안 보든 대부분의 국민들은 매달 전기료에 붙어 나오는 수신료를 꼬박꼬박 내고 있습니다. 국가 정체성 확립과 국민 통합을 위해 소중히 써달라고 내는 돈입니다. 그래서 공영방송 케이비에스가 무엇보다 경계해야 할 것은 편향성 논란이죠. 하지만 이번 일을 보면서 케이비에스가 과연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다만 포퓰리즘 독재자 차베스를 희망의 출구라고 했던 다큐멘터리의 재판이 아니었기를 바랄 뿐입니다. 십이월 칠일 앵커의 시선은 케이비에스의 김정은 위인 환영단장 인터뷰였습니다.